그리스도인의 비전, 기독교 세계관 정립을 위한 성경적 토대, 4부 행동하는 성경적 세계관, 12장 기독교적 철학 틀을 향해 두 번째입니다. 이 환원주의와 다차원성은 이 대립관계입니다. 이 환원주의는 배격하고 다차원성은 드러내야 하는데요. 즉, 우리는 과학주의를 배격하고 창조세계를 위한 하나님의 질서를 파악해야 할 뿐 아니라 삶의 다차원성도 밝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과학주의는요, 관찰 경험이나 중립적 이성만을 중시하는 과학적 방법론에 의해서만 참된 지식에 이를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 과학주의는 환원주의의 한 형태인데요. 과학을 절대화하면서 비과학적 차원, 가령 철학이나 윤리 등도 과학에 종속시키려 한다는 의미에서 이 과학적 환원주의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과학이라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질서를 파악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하나님의 질서는 하나님의 창조 명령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법은 하나님 편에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법, 이 질서를 밝혀야 하고요. 그리고 또한 삶의 다차원성도 드러내야 합니다. 삶의 다차원성은 하나님의 법에 따라 창조세계 안에 나타나는 삶의 구조적 다양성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차원들은 창조세계 편에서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는 과학주의와 같은 환원주의를 멀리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질서와 삶의 다차원성은 더욱더 드러내도록 해야 합니다. 이 학문에서 환원주의 문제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즉, 학문에서 다차원성은 환원주의에 의해 희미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학문에서 다차원성이라는 것은요, 다양한 학문 영역을 의미합니다. 수학, 물리학, 과학, 생물학, 논리학, 심리학, 역사학, 언어학, 사회학, 경제학, 미학, 법학, 윤리학, 이 신학 영역 등 이 학문은 다양한 차원을 가지는데요. 문제는 환원주의입니다. 이 환원주의는 하나의 학문 영역을 절대화하면서요, 이 다른 학문 영역들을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가령 물리학을 절대화하면서 심리학 등의 영역을 무시하는 것이죠. 이것은 물리적 환원주의, 이 물리학이라는 우상을 숭배하는 태도고요. 또 경제학을 절대화하면서 윤리학 등을 무시하는 것이죠. 이것은 경제적 환원주의, 이 경제학이라는 우상을 숭배하는 태도입니다.
이 하나의 학문만을 절대화시키면서 이 다른 학문 영역을 무시하는 환원주의가 나타나면요, 학문에서 다차원성은 당연히 희미하게 되겠죠. 이 학문에서 나타나는 환원주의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이 신경과학에서 물리주의입니다. 인간의 의식을 단지 뇌에서 일어나는 일련의 복잡한 물리화학적 상호작용으로만 보는 것이죠. 윤리학에서 물질주의 또는 행위 공리주의입니다. 이 윤리적 가치체계란 단지 더 큰 물질적 실익을 얻기 위한 정서적 성향이나 수단이라고 보는 것이죠. 경제학의 경제주의입니다. 가정이 경제 단위로 환원되고요. 사회학에서 진화주의를 도입하기도 합니다. 이 사회가 인간 진화의 메커니즘으로 환원되는 것이죠. 이 신앙, 이 종교적 삶이 어떤 특정 현상으로 환원되는 사례도 볼 수 있습니다. 지그문트 프로이트는요, 신경투사 이론으로 이 종교를 감정활동으로 환원시켰고요. 칼 마르크스는 이 종교를 경제활동의 한 요소로 환원시켰습니다. 고전적 자유주의는요, 이 종교를 사회생활의 한 양태로 보았고요. 리첼의 신칸트주의는 종교란 단지 가치체계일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또 존 로크의 합리주의는 이 신앙을 논리체계로 환원시켰죠. 위 사례들에 대해서 평가해보자면 프로이트나 마르크스, 고전적 자유주의, 리첼, 이 존 로크의 이론들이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창조세계는 다차원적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신앙, 이 종교적 삶 안에는 위에 언급한, 위에 나온 이론들 각자가 내세우는 차원들, 감정, 경제, 사회, 가치, 이 논리적 차원 등이 부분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요, 이 신앙, 종교적 삶을 여러 차원들 중 하나로 환원시키는 것은 잘못입니다. 삶의 다차원성을 인정하고 삶의 다차원성을 밝히 드러내는 것이 진리에 이르는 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환원주의가 문제인데요. 환원주의를 극복해야 합니다. 방법은요, 이 환원될 수 없는 창조 구조에 관한 개념을 가져야 합니다. 이때 창조 구조에 관한 개념은요, 이 삶의 다차원성에 대한 이론적 해명에 의존하고요. 이러한 삶의 다차원성에 대한 이론적 해명은요, 이 도예베르트 철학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도예베르트 철학을 좀 살펴봐야 하는데요.
이 도예베르트는 삶의 다차원성을 이 실제의 다양한 양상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각 양상들과 그 핵심 의미를 살펴보자면요. 수학적 양상은 수라는 핵심 의미를 가지고요. 공간적 양상은 공간이라는 핵심 의미를 가지고요. 운동적 양상은 운동이라는 핵심 의미, 물리적 양상은 에너지라는 핵심 의미, 생물학적 양상은 생명이라는 핵심 의미, 감각적 심리적 양상은 감각, 감정이라는 의미핵, 논리 분석적 양상은 분별력이라는 의미핵, 역사적 양상은 문화 형성력이라는 의미핵을 가지고요. 언어적 양상은 상징이라는 핵심 의미를 가지고요. 사회적 양상은 교제라는 핵심 의미, 경제적 양상은 절약, 효율성이라는 의미핵, 미적 양상은 조화라는 의미핵을 가지고요. 법적 양상은 정의라는 핵심 의미, 윤리적 양상은 사랑이라는 핵심 의미, 신앙적 양상은 믿음, 확신이라는 핵심 의미를 가집니다. 이러한 양상들, 이 차원들은요, 다른 양상들로 절대 환원될 수 없습니다. 각기 고유의 의미, 핵심 의미, 의미핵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가령 종교적 삶에 나타나는 신앙적 양상을 비롯한 다양한 양상들을요, 이 프로이트처럼 심리적 양상 하나로 환원해서는 안 됩니다. 마르크스처럼 경제적 양상 하나로 환원해서도 안 되고요. 리첼의 신칸트주의처럼 윤리적 양상 하나로 환원해서도 안 됩니다. 존 로크의 합리주의처럼 논리적 양상 하나로 환원해서도 안 되겠죠? 이 그리스도인의 비전이라는 이 책을 읽는 행동을 통해서 이 삶의 다차원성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먼저 언어적 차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비전이라는 이 책에는 상징 체계로서 글이 있습니다. 그리고 분석적 차원입니다. 이 책은 논리적으로 명쾌하게 쓰인 글이죠. 그리고 신앙적 차원으로는 성경적 진리에 관한 믿음과 확신이 이 책에 담겨 있고요. 윤리적 차원은 이 책 저자와 독자가 성경적 진리에 관한 믿음을 삶으로 실천하고자 하는 데서 나타납니다.
경제적 차원으로는 합리적인 책 가격이 있겠고요. 법적 차원으로는 이 저작권 문제 등 저자와 출판사 사이의 공정한 법 체결이 있습니다. 역사적 차원으로는 이 책을 통해 기독교적 문화 형성을 달성하려고 하는 데서 발견되고요. 사회적 차원은 이 두 명의 저자가 함께 저술했고 독자들 또한 저자의 목표에 동참한다는 데 있습니다. 정서적 차원으로는 이 책 내용으로 인해 독자들이 흥분하거나 호기심을 갖거나 때로 분노하게 된다는 것이고요. 물리적 차원은 늦은 밤 에너지가 떨어진 독자들이 고도의 집중력을 유지하기 어렵게 된다는 데서 발견됩니다. 이처럼 책 한 권을 읽는다는 단순한 행동에도 여러 측면들, 여러 차원들, 여러 양상들이 나타납니다. 이 삶의 다차원성이 우리 삶의 진정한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이런 차원들이 다른 차원으로 환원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가령 경제적 차원으로 이 책을 읽는 이유 등을 싹 다 설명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환원주의의 유혹이 상당하다는 것입니다. 이 복잡한 삶을 하나의 차원으로 설명해내면 단순 명쾌해 보입니다. 이 추상화 작업이라고 하죠. 또한 이 하나의 차원은 삶을 구성하는 다양한 차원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관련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엉뚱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특히 삶을 구성하는 다양한 차원들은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차원만으로도 설명력을 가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환원주의의 유혹에 빠지는 것이죠. 가령 경제학자는 복잡한 삶을 경제적 차원으로 단순하게 설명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학자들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될 때 환원주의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환원주의의 유혹을 극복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즉, 이런 질문이 나오겠죠. 학자는 어떻게 학문의 우상 숭배에 맞서며 어떻게 자신의 학과를 위한 하나님의 법칙의 규범을 분별하기 시작하며 자신의 분야를 어떻게 하면 환원주의로부터 지킬 수 있으며 자신의 학문 활동을 어떻게 하면 실제의 다차원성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이루어갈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답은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학문적 증거는 공동의 노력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하여 공동의 기독교적 학문 활동에 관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우리는 이 연구를 포함해 삶의 모든 것을 이 그리스도의 주되심에 복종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혼자가 아니라 공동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학생들은요, 직업 중심의 경쟁적 개인주의를 거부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충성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함께 공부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즉, 공동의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학문 연구는요, 환원주의를 거부하고 학문과 학문이 서로 협력하는 형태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실로 참된 지식은요, 제한된 학문들의 특정한 통찰들을 서로 경쟁적으로 뽐내는 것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통찰들을 규합해서 통전적이고 통합된 모습을 이루는 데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학문 간의 통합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 전공을 공부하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창조세계의 일관성과 상호 연관성을 파악할 수 있게 서로 도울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한 방법은요, 예를 들면 캠퍼스에서 연구 모임과 토론 모임을 활성화시키는 것 등이 있겠죠. 성경적 세계관의 뿌리박은 기독교적 문화 갱신을 위하여 노력해야 합니다. 성경적 세계관에 근거한 철학틀, 철학 패러다임의 뿌리박은 학문 활동이 되어야 하는데요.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창조주와 구속주를 증거합니다. 그런 학문은 갱신된 기독교적 학문을 향하고요. 더 나아가 이것은 다시 우리의 문화 전반에 하나님의 샬롬을 확산시키고자 하는 노력이 되는 것이죠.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 나라를 향한 사명이고요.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사명입니다.